김태균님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정민의 유산균, 개그맨이면서 라디오 DJ이면서 요새 또 책을 내갖고 요즘은 에세이 작가로 활동 중인 김태균 작가입니다. <laughs> 에세이예요.
어떤 책인가요?
제 인생을 좀 뒤돌아보고 들여다보면서 나를 찾기 위해서, 나를 알기 위해서 나와의 대화가 책 안에 녹아져 있습니다.
제목이 뭐죠?
이제 그냥 즐기려고요.
이제 그냥 즐기려고요 인데 그동안은 안 즐기셨나요? 되게 즐긴 것 같은데.
그렇게 보일 수 있지만 솔직한 나를 완전 세상에 이렇게 툭 던지면서 즐기지 못했던 것 같다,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약간 남이 모르는 나만의 강박? 그런 것들에 매여 있었고, 약간의 내 감정이 메이크업된 듯한 그런 느낌으로 좀 속 시원히 메이크업을 지우고 솔직한 그 마음의 생얼로 좀 살아보고 싶은 생각에 쓴 글인데, 그러고 나서 이제 좀 많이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.
어떤 강박들이 있었나요?
여러 가지가 많은데 그건 뭐 온전히 솔직하지 못한, 뭐 사실 모르는데 모르는 걸 그냥 솔직하게 모른다고 얘기해야 되는데 아는 척을 한다든가, 뭐 혹은 경험해 보지 못했는데 그걸 마치 내가 경험했던 것처럼 얘기한다든가, 그리고 남들은 관심도 없는 그 가지지 못한 거에 어떤 그 자격지심 같은 것들이 그 젊었을 때 어렸을 때 꽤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냥 솔직하게 나를 탁 던지니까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.
제가 북토크 때 원래 손 들었었잖아요. 질문하고 싶었던 게 어머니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요.
무슨 질문이에요?
근데 어머니께 만약에 책을 선물하셨다면 네, 어떤 말씀을 해주셨을지가 궁금해서 그때 질문하려고 했던 거거든요.
어머니가 일단 뭐 너무 좋아하셨겠죠. 네, 그리고 책이 나오자마자 저 어머니 산소에 먼저 갔어요. 대전 현충원에 가서 책을 선물해 드리고, 예, 그 인사를 드렸죠.
네.
되게 좋아하셨을 거예요, 아마. 예.
<laughs> 그럼 다른 가족들은 책을 보면서 어떤 말을 했나요?
일단은 우리 아들한테 제일 먼저 선물을 했는데, 아들은 아빠랑 훨씬 더 친해진 것 같고 아빠를 더 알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좋다고. 그게 정말 감동적인 리뷰잖아요.
그렇죠.
특히나 아들한테 그 책에 있는 많은 내용을 아들한테 다 한다고 생각해봐. 못하지. 평생을 해도.
<laughs>
그러니까 책 한 권이 그 글들이 아들과 나의 소통의 길을 열어준 거죠.
그러면 연예인, MC, 가수, 사업가, 작가까지 직업이 몇 개인 거예요?
굳이 직업을 따지자면 뭐 여러 개라고 할 수 있지만 그냥 인간 김태균이 살아가는 길은 하나로 정해놓고 살지 않는 거기 때문에 일부러 버린다기보다는 할 수 있는 걸 하는 것 같아요.
음.
뭐 사업도 하고 뭐 라디오 DJ도 하고 개그맨도 하고 뭐 공연도 하고 글도 쓰고 싶을 때 내가 쓰여지면 쓰는 거고 그냥 그런 것 같아요.
그 치킨집도 하셨잖아요.
아, 그거는 이제 넘겼어요.
아, 넘겼어요?
예, 그거는 이제 인수를 이제 해서 지금은 안 하고 있고 상암동에 <laughs> 지금 짬뽕집을 하고 있죠.
그리고 짬뽕. 그거는 어쩌다가 하게 됐어요?
아, 근데 제가 이제 이비가 짬뽕이라고 거기에 모델인데 안 먹어봤다가 그걸 먹어보게 된 거예요. 모델 하면서 너무 맛있는 거야. 근데 자주 먹고 싶은데 집 근처에 없고 좀 멀더라고요. 그렇죠. 그래갖고 집 앞에다 그냥 제가 먹고 싶어서 차린 거예요.
<laughs> 아, 대기 상암동 쪽이시구나.
예.
그러면 저희가 코로나 유행 바로 직전에 만났었잖아요.
그렇죠.
코로나 이후 이전의 삶과 어떻게 달라졌나요?
일단은 뭐 대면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직접 우리 관객들을, 대중들을 만나는 일을 못해서 라디오 자체도 2년 동안 방청객을 못 받았으니까 되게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냥 뭐 싸고 안 닦은 것 같은 느낌.
음.
뭔가 시원하지 못하고 리액션이 안 돌아오니까 그냥 무슨 돌아오지 않는 메아리 같이 그냥 쑥 벽 속으로 내 말들이 빨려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. 예, 돌아오지 않고. 그래서 좀 허무함이 좀 있었는데 요즘 이제 얼마 전에 북콘서트도 오셨었지만 거기도 그렇고 그리고 방청객도 이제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하거든요.
네.
그랬더니 진짜 훨씬 활기찬 느낌이 들더라고요. 너무 2년 동안 사실 2년 안에 이 책을 쓴 거지만 그 2년 동안에 되게 내 삶 자체가 숙성이 많이 된 것 같아서 스킬도 많이 늘고 여유도 많이 는 것 같아서 오히려 바이러스한테 고맙진 않지만 강제적으로 그런 기간이 된 것 같아서 오히려 좋은 기간이었다고 생각해요.
음. 음.
오히려.
전 국민의 유산균이신데 바이러스 때문에 되게 힘들어졌네요.
정말 유산균. 그러니까 아 진짜 나쁜 바이러스 돼가지고.
<laughs> 마지막으로 오랫동안 자리를 지키면서 자신만의 길을 꾸준히 걸어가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.
네. 그 인생을 사는 건 미뤄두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내일 뭐 해야지, 뭐 1년 뒤에는 뭐가 돼야지, 뭐 이런 어떤 미래를 미루어서 사는 거는 없다고 생각하고 저는 하루하루 그냥 그날 그날 그날에 할 수 있는 거를 차근차근히 조금씩 해놔야지 행복도 마찬가지고 즐기고자 하는 것이 있다면 하고자 하는 게 만약에 이번에 제가 책을 쓴 것처럼 혹시 책 한 권을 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으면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지 않으면 못한다는 거예요. 뭐 피아노를 배우고 싶다, 뭐 영어를 배우고 싶다, 누구와의 그 만남을 아주 좋은 사랑을 가져가고 싶다 해서 그날 그날의 감정에 충실하고 행복을 챙겨야지. 조금 조금씩 피아노를 치고 영어를 한 단어씩이라도 더 그날 외워야지 그게 모여서 당신의 실력이 되고 또 행복이 차곡차곡 쌓여서 내 마음에 어떤 따뜻한 이만큼의 큰 덩어리의 행복이 되는 거지 내일 행복해야지는 없어요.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들에 최선을 다해서 행복을 챙기시고 하고 싶은 걸 오늘부터 즐기시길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